네, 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육일 네, 장초시장입니다. 뭐, 오늘 아침에도 네, 헬스케어 쪽에서 네, 보도자료 일본에 네, 베그젤마 출시되었다는 또 좋은 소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물론 주가는 또 그렇게 또 조, 좋지만은 않습니다. 오늘 일단 뭐 제약바이오 섹터 쪽에 대한 부분도 그렇게 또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셀트리온 삼형제도 약보합이고요. 시장은 그래도 조금 네, 강보합 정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선물 삼 대 지수 네, 혼조세 보이고 있고요. 나스닥만 강보합이고 에스앤피 오백 다우는 네, 약보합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보도자료 오늘 아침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베그젤마 일본에 출시했다라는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세계 이 위 베바시주맙 시장 일본에서 안정적인 시장 안착을 기대한다. 세계 이 위 규모라고 하네요. 베바시주맙 일본. 항암제 포트폴리오 강화로 일반 일본 트러스트주맙 처방 일 위 허주마와 판매 시너지 전망. 글로벌 바이오 제약 시장에서 영향력이 큰 일본에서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베그젤마를 출시하며 제품 포트폴리오를 강화했다. 베그젤마는 지난해 구월 일본 후생노동성으로부터 전이성 직결장암, 비소세포폐암, 전이성 유방암 등 주요 적응증에 대한 판매 허가를 획득했다. 일본 베바시주맙 시장은 약 구천억 규모로 단일 국가로는 미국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시장이다라고 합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일본에서 베그젤마가 타깃하고 있는 암질환의 경우 바이오시밀러의 우호적인 디피씨 제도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시장 진입이 예상된다. 실제 유방암, 위암 적응증을 타겟으로 하는 항암 항체 바이오시밀러 허주마, 작년 삼 분기 기준 일본에서 오십칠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며 오리지널을 넘어선 이천이십일 년 이후까지 현재 트러스트주맙 처방 일 위 자리를 공고히 유지하고 있다. 일단 허주마가 일본에서 굉장히 잘 나가고 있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허주마 판매 과정에서 얻은 경험과 노하우를 활용해서 같은 항암 계열 바이오시밀러인 베그젤마의 성공적인 시장 안착을 이끌 계획이다. 특히 베그젤마 출시로 제품 포트폴리오가 확대됨에 따라 패키지 딜 등 한창 다양해진 마케팅 전략 도입이 가능해진 만큼 기존 제품과의 판매 시너지를 바탕으로 처방 확대를 도모한다는 전략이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일본의 경우 인구 고령화가 가속화되면서 정부의 재정 부담을 완화시킬 수 있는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늘고 있고, 병원에서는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내원 환자가 감소하여 수익성 개선에 대한 니즈가 높아지면서 디피씨 제도를 활용한 바이오시밀러 처방 확대가 지속되고 있다 하면서 새로 출시된 베그젤마가 일본 시장에 안정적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만큼 램시마, 허주마가 쌓아올린 성과를 토대로 성공적인 처방 확대를 이룰 수 있도록 마케팅 활-, 활동에 총력을 다할 것이다 라고 밝혔다. 네, 해서 오늘 아침에 네, 보도자료가 나온 상황이었습니다. 어제는 또 셀트리온 쪽에서 ADC 영국 익수다의 또 지분 투자 추가 확대했다는 좋은 소식이랑 오늘은 또 베그젤마 일본 출시, 여하튼 이게 계속 네, 누적이 되면 또 언젠가는 또 주가가 움직이겠죠. 여하튼 이게 뭐 주가를 움직일 만한 그런 또 뭐 과거 경험 사례를 본다라고 하면 그죠. 호재 부분은 맞는데 주가를 움직일 만한 호재 사항은 아닙니다. 일단은 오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장이 일단은 제약바이오 섹터 뭐 그렇게 좋지만은 않은 사항이고요. 네, 코스피 현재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이천사백삼십사에서 거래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음봉 모습 보이고 있고요. 고가가 영 점 사이, 네, 저가가 마이너스 영 점 영구. 코스닥 영 점 오삼 퍼센트 상승한 칠백삼십육 포인트에서 이게 백이십일 선 위에까지 올라왔네요. 네, 양봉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가가 영 점 오구, 네, 저가가 영 점 일이에서 빨간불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일단 외국인 선물 매도 이천사백 건 매도 나오고 있고, 원달러 환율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한 천이백삼십이 원 강보합에서 거래 중에 있습니다. 어제 서부 텍사스 원유 영 점 영이 퍼센트 오른 팔십 달러, 두바이유는 영 점 사삼 퍼센트 하락한 팔십삼 달러에 거래 중에 있고요. 개장한 일본 니케이 지수 영 점 일삼 퍼센트 약보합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수급 현황, 뭐 코스피에서는 여전히 네, 외국인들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천구백칠십사억 외인만 사고 있고요. 일단 일월 십일 날 요 잠깐 순매도한 거 빼고 일월 사일, 일월 이일부터 일월 이일부터 계속 순매수, 오늘 아무튼 계속 순매수, 어제도 칠천육백억, 네, 코스닥에서는 개인만 사백오십오억 네, 순매수세 보여주고 있고요. 고객 예탁금 전일 대비해서 사천억 줄어든 사십사조 원대로 다시 떨어졌습니다. 네. 시중, 신용융자는 십육조 원대로 다시 조금 올라섰네요. 전일 대비 사백구십억 정도 늘어난 십육조 천억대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뭐 빨간불 파란불 반반 정도이고요. 셀트리온 영 점 오오 퍼센트 약보합에서 진행 중에 있고, 나머지 뭐 큰 특이사항 없습니다. 강보합 내지 약보합이고, 내일이죠. 네. 엘지에너지솔루션 삼 퍼센트대, 네, 자사주 뭐 삼백만 주대인가요? 아무튼 네, 자사주 이제 내일 풀리죠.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네, 헬스케어 영 점 팔오 약보합이고, 제약 쪽에 대한 부분도 일 퍼센트대 약보합이 있습니다. 뭐 최근에 핫 이슈죠. 어제 또 급등했죠. 오스템 임플란트. 여하튼 뭐 경영권 인수, 뭐 공개 매수 부분 상으로 어저께 뭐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대까지 급등했다가 오늘은 공개 매수 가격이 십구만 원대 부분이니까 그죠. 그 근처에서 지금 네, 횡보 중에 있습니다. 오늘은 엘엔에프가 사 퍼센트대, 씨제이이엔엠, 뭐 천보 등이 네, 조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의약품 영 점 사칠, 네, 코스닥 제약 영 점 일삼에서 전체적으로 일단은 뭐 제약바이오 섹터 쪽에 대한 뭐 그렇게 좋, 그렇게 좋은 부분은 아닙니다. 삼바도 네, 팔십만 원선 깨지면서 칠십구만 삼천 원대까지 내려왔고, 일단 전체적으로는 안 좋습니다. 네. 휴마시스가 오늘 또 뭐 오 퍼센트대 오르고 있네요. 랩지노믹스가 오 퍼센트대 오르고 있고, 셀트리온 삼형제, 네, 지금 셀트리온 영 점 오오 퍼센트 하락한 십육만 삼천칠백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오만 오천 주에 이십칠 퍼센트대, 거래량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고가가 십육만 사천사백 원, 마이너스 영 점 영육, 네, 저가가 십육만 삼천삼백 원, 마이너스 영 점 칠삼 퍼센트에 해당되는 사항이고요. 매도 일 위 한국증권 신한, 네, 제이피모건 육천 주 매도, 매수 일 위 키움, 모건서울 팔천 주, 어제 이만 팔천 주 대량 매수했네요. 모건서울, 모건스탠리죠. 네. 우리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일단 메릴린치는 꾸준하게 조금씩 사고 있습니다. 이제 모건스탠리, 모건서울도 사야 되죠. 네. 일단은 뭐 어제 저점이 네, 십육만 삼천 원, 오늘 저점은 십육만 삼천삼백 원. 네, 그나마 조금 저점은 경신되지는 않았고요. 일단은 거래량이 안 나오면서 그냥 횡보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수급 현황, 네, 외인 육백 주, 네, 기관 천 주에서 양 매도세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연기금이 다시 뭐 최근 들어서 계속 팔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쪽으로 샀다가, 그죠? 샀다가 팔았다. 최근에 육 일, 네, 육 일 연속 연기금 매도세가 나오고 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영 점 육팔 퍼센트 하락한 오만 팔천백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십만 이천 주에 사십사 퍼센트대, 고가가 보합 수준인 오만 팔천오백 원, 저가가 오만 칠천구백 원 상황이고요. 외국계 증권사는 보이진 않네요. 신한 매도 일 위. 어제 저점이 오만 팔천이백 원인데 오늘 일단은 저점 오만 칠천구백 원 잠깐 깨면서 오일선, 이십일선 아래에 잠깐 끼어 있습니다. 수급 현황, 네, 외인만 이천 주가량 매수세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셀트리온 제약, 네, 영 점 구일 퍼센트 하락한 육만 오천이백 원, 거래량 이만 이천 주에 삼십팔 퍼센트대, 고가가 육만 오천팔백 원 보합이고요. 저가가 육만 사천팔백 원. 디비검토 쪽에서 사천이백 주, 뭐 제이피모건 팔고 있고, 매수 일 위 엔에이치키움 미래입니다. 일단은 뭐 이 가격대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제약도 그죠. 뭐 셀트리온 삼형제 마찬가지죠. 지금 이 가격대에서 횡보하고 있는 상황이고, 제약 수급 현황 외인만 삼천오백 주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호가창이, 호가창이 조금 네, 변경이 되어서 그렇게 네, 하여튼 뭐 오늘 또 뭐 시장은 빨간불 강보합 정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제약바이오 섹터 쪽으로는 아직 네, 여전히 수급이 안 들어오면서 일단은 최근 들어서 그죠, 시장 대비 제약바이오 섹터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이죠. 대부분 외인들 매수하고 있는 종목도 약간 대형주, 낙폭 과대주 쪽에 대한 부분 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이게 조금 더 지나가면 또 뭐 제약바이오 섹터 쪽에 대한 수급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여하튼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쪽으로는 일단 무엇보다 중요한 게 유플라이마, 유플라이마의 미 에프디에이 승인이라고 봐야 될 듯 합니다. 알테오젠 강보합, 레고켐바이오 약보합, 에이비엘바이오 일 퍼센트대 강보합이고, HLB 그룹주 뭐 마찬가지죠. 뭐 힘 못 쓰면서 약보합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뭐 베바시주맙 단일 국가로는 세계 시장 이 위인 네, 일본에 출시되었다는 소식. 여하튼 베그젤마가 조금 빨리 빨리 조금 출시가 되고 있는 듯 합니다. 일단 유럽 쪽에 대한 부분도 뭐 약간 낙찰 소식도 여러 건 들려오고 있고, 그죠? 여기에 조금 후발주자지만 힘을 조금 더 잘 내줬으면 좋겠네요.